자, 구독자 형님께서 레이언스 여쭤보셨는데, 지금 음, 그냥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, 만약에 내가 이 종목에 물려있다 그러면 저는 물 안 탑니다. 이거 이거는 물을 안 타고, 지금 이 주가가 저번에 여기에서 이렇게 박스권에서 횡보하다가 무너진 거잖아요. 그럼 나중에 여기는 저항이 되잖아요. 근데 한 번 또 저항을 맞았네요. 그러니까 이날 제가 날짜를 찾아보니까 분봉에서 충분히 던지기를 할 수 있는 차트더라고요. 어. 이게 유월 십팔일, 유월 십팔일자 요날이죠. 요날. 어. 요날 보니까 차트가 이래요. 그럼 이날 여기서 던지기를 했다는 거잖아요. 막 올라가는 척 하다가 여기서 뉴스 띄워놓고 던지긴 했겠죠. 이제 그 차트이기 때문에 지금은, 어, 지금은, 지금 이 자리에서는 혹시라도, 어, 찌르기를 할 수 있어요. 찌르기. 지금 단기적으로는 칠천칠백오십 원이 일 차 저항, 이 차 저항이 팔천오백 원에서 팔천육백 원 사이예요. 이 사이가 저항이니까 얘네들이 만약에 여기서 주가를 정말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타고 이런 식으로 올린다 하더라도 이 팔천오백 원까지 저항을 한번 체크를 하러 가는 날이 있어요. 종목이 그럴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팔천오백 원까지만 뉴스 띄워놓고 탁 찌르기를 한 다음에 꼬리를 길게 달고서 한번 쭉 빠져가지고 옆으로 늘어진 다음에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. 어. 근데 이게 늘어지는 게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걸려요. 그러니까 내가 이때 좀 비중 관리를 하면 좋잖아요. 갈 수 있을지 안 갈지는 몰라요, 정확하게. 근데 혹시라도 가면은 내가 비중 관리 할 수 있으니까 팔천오백 원에다가 뭐, 뭐 삼분의 일이든 절반이든 일단 매도를 좀 해놓고 여기서 비중을 늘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음, 제 의견은 그래요. 저라면 이거 비중 늘리진 않고 일부만 여기다 매도를 걸어놓고, 자동 매도죠. 한 삼 개월, 그게 삼 개월마다 수정해주면 되니까, 음, 그렇게 해놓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이게 차이는 있지만 이백사십 장기평선이든 이, 뭐 휴일 빼고 이백이십사 일로 하든 이 일 년선이잖아요. 일 년선. 일 년선을 넘어가서 위에서 거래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어쨌든 시세를 뽑아주고 정배열로 가려면 일 년선 이 위로 올라가야 돼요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달 동안 기어갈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싸다고 비중을 늘려봐도, 어, 별로 득이 될 게 없죠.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하락이 나올 것도 생각을 해서 한 번 더 여기 깨진다면 그때 뭐 비중을 늘리던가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여기서 한 번 더 깨지면 나중에 칠천 한 칠백 원 정도에서 한 번 더 기회가 있거든요. 매도 기회가. 음. 그래서 지금은 비중을 늘리기보다는 그냥 홀딩, 예, 홀딩으로 좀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팔천오백 원에다가 미리 일부를 매도를 걸어 놓으면 좋을 것 같고, 음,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.